아이 열이 안 떨어져서 병원에 갔더니 검사비와 약값이 예상보다 훨씬 많이 나왔어요. 휴일이라 급하게 현금을 뽑을 데도 없고 카드도 한도가 꽉 찼고 지금 당장 돈이 없으면 병원비를 못 내게 생겼어요. 가족이 아픈 순간엔 몇만 원이 천금처럼 절실하게 느껴지죠. 이럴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카드론이나 현금 서비스. 하지만 이 방법은 신용점수에 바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쉽게 선택하긴 어려워요. 특히 직장인이나 사사회 초년생이라면 신용등급 관리가 곧 미래를 좌우하니까요. 작은 금액 때문에 나중에 큰 금융 기회를 잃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요즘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있는 새로운 대안이 있어요. 바로 룰루티켓에서 제공하는 소액대출 현금화 서비스입니다. 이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대출이 아니에요. 본인의 핸드폰 요금 한도 내에서 상품권을 구매하고 그 상품권을 공식 업체에 되팔아서 현금을 마련하는 방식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신용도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왜냐면 이건 대출이 아니라 구매 판매라는 단순 거래이기 때문이죠. 신용정보원의 기록도 남지 않고 추후 금융거래에도 아무런 불이익이 없습니다. 즉, 소액이 필요할 때 누구에게도 알리지 않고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또 하나의 장점은 유연한 이용 방식이에요. 핸드폰 요금 한도 내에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고 금액이 큰 경우에는 할부나 장기 할부까지 가능하니까 일시불 부담 없이 필요한 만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상품권을 보냈는데 돈이 안 들어오면 어떡하지? 걱정되시죠? 하지만 룰루티켓은 한국상품권협회에 정식 등록된 공식 업체예요. 수많은 이용자들이 안전하게 거래하고 있고 거래 내역과 절차도 투명하게 안내받을 수 있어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시간에 구애받지 않는다는 점. 룰루티켓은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상담 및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심야나 주말, 공휴일에도 급하게 현금이 필요할 때 즉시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카톡이나 전화 한 통이면 바로 상담 가능하니까 너무 편하죠. 더 이상 혼자서 고민하지 마세요. 작은 금액이라도 빠르게, 안전하게, 그리고 신용도 걱정 없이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지금 아래 링크를 클릭하셔서 룰루티켓으로 문의해보세요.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당신의 급한 순간을 도와드립니다.